이천십삼 상하이 국제모터쇼에서 최초로 공개된 현대차 중국 전략차종 미스트라 콘셉트 모델. 사진 현대차 제공. 현대자동차가 중국 소비자를 겨냥한 현지 전략차종을 늘리고 판매 확대에 나섰다. 이천십삼 상하이 모터쇼에서 현대차 이십만 구천 플러스 이 점 구육 퍼센트가 공개한 신차 미스트라, 중국명 밍투는 남양연구소와 베이징현대 기술연구소의 최초 합작품이다. 중국 내 중형 프리미엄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 내놓은 차다. 올해 말 출시 예정이다. 최성기 베이징현대 부사장은 중국 전략형 모델 미스트라는 현대차의 중국 내 새로운 십 년을 위한 첫 작품이 될 것이라며 중국 소비자들에게 맞는 현지화된 차량과 우수한 서비스 제공으로 중국 자동차 시장에서 새로운 돌풍을 만들어갈 것이라고 말했다. 현대차는 미스트라와 같이 중국 소비자를 겨냥한 전략차종 개발에 주력해 이천십칠 년까지 현지 판매 대수 이백만 대를 달성한다는 방침이다. 이를 위해 올해 연구, 개발, 로드, 투자 규모를 늘리고 현지 공장 증설을 계획 중이다. 현대, 기아차 육만 삼천삼백 플러스 일. 칠십칠 퍼센트 는 중국 시장에서 올 일 분기 일에서 삼월 삼십구만 팔천이백팔십삼 대를 판매해 전년 동기 대비 삼십오 퍼센트 성장했다. 현대차는 사십일 퍼센트 증가한 이십육만 칠백십육 대, 기아차는 이십육 퍼센트 늘어난 십삼만 칠천육백오십칠 대를 각각 판매했다. 한경닷컴 김소정 기자 소중 십이 한경 닷컴.